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일산 설문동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을 촬영해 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열두 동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억 삼천부터 육억 오천까지 있는 현장인데 거기에서 이제 골라서 보실 수 있다는 거 어, 큰 장점인 현장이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촬영해 온 타입 같은 경우는 뒷부분으로 가시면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넘겨서 보시지 말고 끝까지 보시면은 이쁜 집도 구경하실 수 있고 가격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 간략하게 주변 인프라 설명드리고 바로 영상 보여드릴게요. 어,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내년이죠. 어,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설문 아이씨가 현장 바로 옆에 개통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차량으로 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경의중앙선 일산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차량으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가시면 일산 시내에 있는 많은 편의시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백화점, 어, 대형 아울렛, 영화관, 뭐 공원, 많은 생활권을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전원주택에서 이렇게 가깝게 편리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현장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마지막까지 영상 보시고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쁜 전원주택 설명드릴게요. 조경도 심어져 있고 요 앞에 테크도 어느 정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중문이 있는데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와서 보면 넓은 거실과 주방 가기 전에 이렇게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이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천천히 돌면서 설명드릴게요. 일 층 방입니다. 일 층 방 사이즈 괜찮게 잘 나왔고 붙박이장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붙박이장 깊이도 괜찮고 쓸만하게 잘 돼 있고요. 이 현장의 특징은 앞뒤 막힌 곳이 하나도 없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이고 아직 보일러는 장착을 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메인 욕실, 메인 욕실도 사이즈 괜찮은 편에 속하고요. 샤워 부스, 샤워기, 환기창도 넉넉하게 사이즈 잘 돼 있습니다. 넓은 크기의 거실이 있습니다. 통창으로 된 넓은 크기의 거실이 있고요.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저 창문 너머로 공사하는 곳이 설문 아이씨 그 지역을 공사하고 있는 거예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돼 있어서 쓰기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 설명 간단하게 드릴게요. 주방은 기역자 주방으로 돼 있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냉장고 자리가 확연하게 드러난 자리는 없습니다. 근데 이 밑에 공간이 넓기 때문에 냉장고 놓으시고 중간에 식탁 육 인용, 팔 인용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톤 싱크대 잘 마감하셨고요. 요렇게 보시고 정면에 냉장고 놓으시고 가로로 요렇게 식탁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이 층 올라가기 전에 계단 옆에 조그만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튼튼하게 생긴 계단을 밟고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어, 이 층으로 올라가면 또 거실이 있습니다. 그렇게 작지도 않은 이 층 거실. 위아래 분리돼서 너무나, 어, 두 가구 살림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노부모랑 같이 계시는 분들 이렇게 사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담한 크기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제일 작은 방이에요. 제일 작은 방도 창문이 잘 확보가 돼 있고, 여기는 이제 이 층의 메인 방이라고 할 수 있죠. 이쪽도 붙박이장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쓰시는 거 문제 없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이 층 메인 화장실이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크기도 완전 크고 안쪽 들어가 보면 샤워하는 곳도 상당히 넓습니다. 광주 쪽에서도 많이 보셨던 손님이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했던 현장이에요. 많이 돌아다닌 분들은 이 집이 얼마나 저렴하고 이런 건 아실 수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렸던 저쪽이 설문 아이씨 쪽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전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기는 앞에는 공사하고 있고요. 지금 너무나 이쁜 현장이고요. 가격대도 워낙 괜찮은 현장이니까 유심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마음 김팀장이었습니다.